진짜 전공은 또 탤런트 하면서. 그래서 사람의 그 운명이라는 거는 누구나 다 부모님도 결정을 못해. 내 자신도 결정을 못하니 말이지. 그렇다고 뭐 운명이 나를 결정해 준다? 참 모르겠어요. 그래서 나는 여기에서는 우리 나이 많은 70대 후반의 누님도 계시고 또 좀 전에 안 늙으신 분들도 말이지. 이제 인생의 그 뭔가를 갖다가 좋은 때를 가지고 계신 분도 있고 그런데 그 기회라는 게 어떻게 오는 것이냐. 감나무 밑에 앉아서 떨어지는 감만 바라보고 있을 것이냐. 그 감이 내 입으로 쏙 떨어져야 이제 기회는 왔다. 그러고 그 감을 씹어로. 감은 내가 움직여서 내가 따먹어야지. 어떻게 그 기다려가지고 언제 그 안 떨어지고 또 미리 또 까마귀 와서 먹어버리면 또 어떻게 해. 그러니까 기회는 내가 찾아가야 된다는 얘기예요. 내가 찾아가려면 어떻게 하냐. 이제 예를 들면 이제 모델이다 한다면 모델로서 가질 수 있는 그 어떤 교양적인 몸매, 성격, 스타일. 제일 먼저 그런 걸 보는 거지 그 사람의 곡선, 걸음걸이, 뭐 유방이 출렁거림 그런 걸 보는 게 아니야. 먼저 그 사람의 인격을 쫙 그래서 그 사람의 그런 사람들의 바탕이 그 뭐 걸음걸이, 그 사람의 용모, 그 옷이면 옷을 갖다가 소화하는 능력을 이제 나타내 보이는 거죠. 배우도 마찬가지예요. 그런 기본적인 그 내용이 없이 자기가 공부하고 한 것이 없이 절대 되는 법이 없어. 특히 뭐 밖에서 이렇게 예술을 한다는 사람들이 예술을 한다 치고 거기서 그냥 머리나 기르고 뭐 어쩌고 어? 화장이나 짙게 하고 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야. 사람의 내면에 그에서 나오는 것이 그렇게 강력하게 이렇게 해야 된다. 그래서 그런 그 기회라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. 저도 연극영화과 4년 졸업하고 중고등학교 때부터 쭉 어머니 따라다니면서 영화 보고 어머니한테 영화 보여달라고 떼쓰면서, 응? 이렇게 해서 그래서 뭔가 보고 그냥 느끼고 좋아하고 말이지. 아, 이런 분들은 이렇게 하는 것인가 보구나 하고 막 그냥 좋아하고 말이죠. 대학교에 와서는 이제 드디어 이제 학문을 의한 것이지 호기심과 내 마음의 어떤 그 설레임만 가지고 되는 것은 아니다. 이제 이것은 내 전공이요, 내 인생을 사는 밑거름이요, 이것이 내 모든 것이다. 이제 이런 각오로 이제 딱 덤벼들게 되니까 내용이 이제 확 달라지죠. 소위 그 이제 학구적이어야 된다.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거기서부터 내 마음을 그렇게 먹고 스타트가 되면서부터 그 사람의 기회는 <clears throat> 내가 기회를 잡을 수 있는 공부를 시작하게 되는 거예요. 기회는 그냥 오는 게 아니에요. 내가 찾아야 돼. 내가 잡아와야 되고 내가 땅속에 있다면 내가 파내야 돼. 내 기회를. 그래서 그런 식으로 쭉 하면서 4년을 보내고 또 졸업해서도 또 그냥 우왕좌왕하면서 막 고민하면서 또 한 2년 보내고 그러다가 저같이 이제 방송국 그 MBC로 들어갔는데 거기에 탤런트에 합격하게 된 거는 거의 기적과 같은 일이었어요. 그 당시는. 지금은 그냥 막 키워내고 또 어쩌고 해서 그냥 막 여러 가지 그 좋은 점도 있고 또 그 소질에 의해서 빨리 개발이 돼가지고 잘 되기도 하고 이제 그러고 있지만은 젊은 애들이 이제 그리고 가수라든가 이래는 우리 때는 그게 없었어요. 그러니까 농익은 배우 지망생들이 많았죠. 최불암 아저씨 보세요. 그 사람이 배우의 얼굴입니까? <laughs> 영향없는 몽골 군인들의 쫄병이지. 본인이 그렇게 얘기해요. 어? 그러고 그래. 나 같은 사람도 배우 되지 않습니까? 그래요. 그러면 저 한 대접을 수염 묶는데 이렇게 상상도 해보고 하면서 딱 수돗물 한 모금 먹고 딱 그냥 내려오는데 백일섭이하고 나하고 딱 만나서 계단에서 그 백일섭 씨가 어이구 임현식 대본 받았네. 응? 오랜만에 대본 받았다 이거지 이제. 초창기라. 그때 백일섭이는 아주 잘 나가고 있었고 영화에서도 그 이상한 그 바보 같은 걸로 주인공으로 막 이랬다고. 그래서 이제 좀 부끄럽기도 하고 나하고 저 고졸 같은 63 고졸 저 고졸인데 나보다 한 살 많다고 어허 이러고 그랬다고. 나는 그 말도 못했어요. 쩔어가지고. 응? 그렇게 잘 나가는 배우와 응? 이름도 모르는 임현식이 해갖고 그래서 이제 부끄러운 듯 하는데 뭐 어떡한데 갈라 그러니까 어이 임현식, 기회는 택갱이처럼 왔다가 거북이처럼 아니 거북이처럼 왔다가 택갱이처럼 가버린 것인 게 그 기회를 잘 살려서 잘 한번 해보더라고. 잉? 알았지? 딱 그러고 가더라고요. 내가 그 말은 지금도 안 잊어버려. 50년 전 얘기인데 방송 들어가가지고 나는 뭐 거기서 아주 그냥 큰 조연이나 큰 주인공으로 막 이렇게 부끄럽기도 하고. 그래서 이제 안 만들면 나 아까 볼펜으로 끄적 떨어지니 어딘가 싶으면 안 나와. 맨 뒤에 뛰어 하니까 포졸 A, B, C, D, E, F가 있는데, 어? 그 중에서 제일 마지막 F에다가 딱 세우더라는 거야. 예? 그러니까 그때는 흑백이었기 때문에 세트도 이제 이거 저 부실한 세트도 좀 이렇게 밑에 좀 가릴 겸 해서 이제 포졸 6명을 딱 세우는 거야. A, B, C, D, E. 소위 그 일기생들을 갖다가 다 세워가지고 거기다가 엑스트라로 가지고 뭐죠, 응? 주인공 선배가 뭐야 알겠느냐? 그러면 예! 아, 이러고 이제 또 똑같이 예 하고 이제 끝나는 건데, 그래서 서로 눈치 봐가면서, 응? 얼굴이 틀린데 또 예, 예, 예 어떻게 되면 안 되니까 예! <laughs> 성공적으로 녹화가 끝났대.